발헤임 이어서 하겠습니다. 나무가 좀 필요해요. 헛헛헛. 드르드드드 드르드르드드. 녹슨 여기냐? 아, 어? 녹스 가죽이랑 은만 있으면 된다고? 은, 녹스 가죽. 녹스 가죽 망토. 됐어. 그냥 녹스 가죽만 있으면 되네. 좋아, 좋아. 이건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다. 이거 끼고, 버리고, 뭐야. 자, 이제 우리가 필요한 거는 농사야, 농사. 농사 말고 필요한 건 없지 않나? 없을 것 같아. 씨 농사 해야지. 씨앗 농사? 씨 농사. 뭐 어쨌든. 씨든, 씨디든 뭐 어쨌든. 녹스 가죽이 없나 여기? 있네. 아, 나 자야 돼, 맞아. 자야 형. 자야지. 우리 작물이 커. 아, 지금 잘 수가 없다고? 이런 씨발, 일단 먹어. 잠깐만. 됐어. 이거 언제 커?
나 화살이 없지? 3개 있네? 씨발. <laughs> 3개? 실화야? 마! 록스 덤벼본나. 무섭다, 씨발. 아, 내가 때리다 마는 애구나. 냉기가 아직 있을 때. 어? 얘 이렇게 보니까 바보 같네? 너 바보야? 왜 이래? 어? 얘 공략법 안 듯? 바보 같은 놈. 저기 그냥 완전 끝난 건가? 고블린 생산지는? 이제 스폰이 안 되나, 이제 여긴? 저 토템을 먹으면 스폰이 아예 안 되는 거야? 아, 이 토템이 있던 자리거든요, 이거? 이걸 먹으면 아예 스폰이 안 되나 봐요. 이거 잡으려고 여기다 진 건데 이걸 먹어버리면 안 되는 거였나? 이런 젠장. 금. 일단 떠날 건데 저 위에, 아, 슬라임이, 타르 슬라임이 있어서 타르 슬라임은 어떻게 좀, 아, 나 방어구를 강화해야겠다. 뭐야 저거. 이게 뭐지? 아, 여기 타르 슬라임 왔었지. 맞아. 모기가 무참히 학살되는. 방패만 좀 완벽하게 만렙이 되면 좀 좋겠는데. 좀 업그레이드하러 갑시다. 방패 업그레이든 뭐 업그레이든. 어? 소리는 들리는데 또 애가 어딘지 모르겠네. 아, 여기는 뭐 이렇게 또 이렇게 눈이 아파. 저기 좀 낮춰주면 안 되냐? 밝기 좀. 어우. 모기다. 모기 잡아야 돼. 야야, 모기야. 잘 겨냥해서 패링 한 대. 좋았어. 두두두. 어디 보자. 어? 실, 고기, 바늘. 가자. 아, 저 이제 최종 티어 바늘도 좀 해야 되나. 일단 자고 일어나서 강화를 풀로 하고.
보스 잡을 때는 흑철 대형 방패가 날려나. 아, 근데 철 대형 방패도 사슬이 필요할 텐데, 내 사슬이 <laughs> 얼마 없단 말이야. 사슬을 파밍하러 가야 돼요. 근데 솔직히 엄청 귀찮아요, 사슬 파밍하는 게. 사슬이 막 나오는 것도 아니고, 어느 정도 얻긴 했는데, 철이랑 이건 저게 없고, 그건 찌꺼기가 없고, 흑철 대여방패는 사슬 4개랑 질 좋은 나무, 질 좋은 나무가 있냐? 야, 질 좋은 나무 있냐? 우리 집에 질 좋은 나무가 전멸했었지? 생각해보니까. 아, 있네요. 왜 있지? 사슬이랑 흑철. 이걸로 흑철 원형 강화. 한 번 남았다. 뭐야? 이게 최고 품질이야? 3이 끝이야? 오. 이제 녹수도 막을 수 있는 건가? 아, 여기는 놓으면 안 되지. 이러면 나쁘지 않을지도? 이러면 not bad일지도? 일단 그리고 3 미치광이를 쳐 잡아야 되는데, 3 미치광이를 만들고, 나 이거 왜 왔지? 아, 그 다음에 깃털. 빠라, 여긴가 이거? 아, 4개가 들어가 하나에? 와, 얼마나 세나 보자. 이게 마지막 한 땀. 이게 최종 티어일 거거든요. 내가 알기로는 최종 티어인데, 최종 티어야, 최종 티어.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하고, 녹스 업그레이드 해주고. 아, 가죽이 부족하네요. 그럼 오늘은 이게 뭐지? 아, 늑대 가죽이구나. 일단은 저 씨를 한번 싹, 한번 더 심고, 씨를 위해서 한번 더 싹 심고, 그다음에 저걸 합시다. 저걸 하러. 저 뭐야? 저 뭐냐? 사슬이랑, 깜짝이야. 이거 니가 왜 와? 나이스 컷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혹시 모르는 불상사를 대비해. 좋아, 좋아, 좋아. 많이 잘하는구만.
좋아, 좋아, 좋아. 아주 많나. 몇 개지 지금? 80 몇 개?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여기서 다 심고 나머지는 강화재료로 씁시다. 뜨드. 나머지는 강화재료 행. 좋아요. 뭐? 아, 흑철. 뭔가 흑철이 있구나. 흑철 버리고. 솔직히 골드는 이제 뭐 할 게 없어서. 기껏해야 생선 잡는 미끼 쓰는데? 상점이 이게 뭐 힐 포션을 좀 팔면 좀 많이 왔다 갔다 할 텐데 뭐 그런 것도 아니고. 52개로 다 갈면 되지 않을까. 아, 맞아. 이거 하고 있어? 와. 오. 빨리 만들어라. 저거 다 만들면 이제 다시 수리해서 넣어놓고, 일단 보리 넣어놓고, 중급밖에 없지 지금. 상급 뭐 있나? 아, 맞아. 지금 이걸 지어야 되는구나 생각해보니까. 철 5개, 흑철 5개, 구리 5개. 5개, 구리. 씨발 뭔데? 쉣, 잠깐만, 잠깐만. 에이. 야, 아니지. 아, 왜 우지 하필이면. 아, 나쁘지 않아.
오케이, 오케이. 찌꺼기 내놔. 찌꺼기는 안 주네. 아, 나 근데 독점 포션 안 먹고 왔는데. 빨리 가서 선빵 필사하면 되겠지 뭐. 아, 수액 말고 찌꺼기 좀 줄래? 빨리 가서 선빵 필승을 하면 뽑을 시간이 없어. 오케이. 어, 쉣. 잠깐만. 저 안 들어가면 안 되는데? 저 나중에 잡읍시다. 아, 문 열어놔. 알아서 오게 시켜. 그나마 다행인 게 주변에 있는 몹은 안 때리는 것 같아요. 한 번 더 점프하게 냅두고. 점프해봐, 점프해봐. 안 해? 그럼 죽어. 나 스태미나 좀 아껴주고. 한 번 더, 한 번 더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잡고, 빼고. 스태미나. 이런데 찌꺼기 하나도 안 주는 거 아니야? 오케이. 얘들만 잘 잡으면 돼요. 어우, 어떻게. 안 맞지, 안 맞지. 끝? 하나 더 있네. 좋아요. 안 되지, 안 되지. 지금 뭐 막고 있지 않았냐? 아이고. 사스마. 잠깐, 씨발. 얘 고철도 주네? 이건 몰랐네. 수액. 뽑지 마, 뽑지 마, 뽑지 마. 어떻게 처리하지? 됐다. 깔끔. 하지만 찌꺼기는 1도 안 줬다는 거. 야발놈. 찌꺼기가 필요한데 찌꺼기를 1도 안 주네. 씨. 어이가 없네. 이거 넣고. 수액은 다 저쪽이네. 아니, 어이가 없네. 수액 많으니까 먹쉐이크 만들어도 괜찮겠다. 난 뒤를 가서 하나씩 추가해주고, 실 먹고. 하나 한 개야? 아니야, 하나당 한 개가 아니야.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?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나 넣어놓고. 뭐 필요하더라. 질 좋은 나무랑 철. 딱 되네. 그 다음에 철 하나 딱 넣어주고. 뭐야. 왜?